트로트, 발라드 등 장르를 넘나드는 음악적 스펙트럼과 함께 초동 커리어 하이를 달성한 손태진 씨는요, 트로트의 품격을 한 단계 높였다는 평가도 받고 있습니다.
네, 손태진 씨도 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가수 손태진입니다. 아, 오늘 이렇게 먼저 제 삼십삼 주년 한터뮤직 어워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또 이 자리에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너무나도 기쁘고 벅찬데 이렇게 귀한 상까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게 또 지난 이천이십오 년 한 해에 또 의미 있는 활동과 그런 성장성 있는 아티스트들에게 주는 상인 만큼 또 이천이십육 년 더 열심히 어, 많은 도전할 테고요. 무엇보다 이 상을 주신 거는, 만들어 주신 거는 또 늘 아낌없이 사랑해 주신 우리 손샤인 분들, 그리고 또 우리
저 말을 해야지.
미스틱 스토리, 그리고 많은 스태프분들, 그리고 이 멋진 자리를 만들어 주신 한터 글로벌 그리고 엠비엔 관계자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저도 더 열심히 부끄럽지 않은 그런 가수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잘한다, 잘한다.
감사합니다.
네, 손태진 씨 축하드립니다. 자, 이제 Best of